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김지한이라고 합니다. 저는 어제 어, 산타 할아버지하고 루돌프 같은 것을 보아가지고 목격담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비, 빛가, 빛이 몇 가닥 빨리 지나가가지고 저는 거실불을 다 켜고 찾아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 엄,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마 옷이 박혀져 있었던 것 같고 침대 밑에는 포장지, 남은 포장지가 숨겨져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포장지를 사려면 그 포장지 집에 갔어야 하는데 우리도 포장지로 말려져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엄마가 산타 할아버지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.
지한이는 그러면은 엄마가 산타 할아버지 생각하는 거랑 산타 할아버지가 멀리서 왔다는 거랑 어느 걸 더 많이 믿습니까?
엄마가 어, 줬다는.
음, 산타 할아버지는 없습니까?
있긴 한데요. 아마도 그 근처 아이들에게만 나눠줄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 근처 아이에게도 못 나눌 것 같습니다.
작년에
네, 있기만 한 것 같습니다. 장식용으로.
장식용으로요?
네.
자, 지어린이는 무슨 말 하고 싶습니까?
오빠 핀란드에서 어떻게 빨리 왔는지 궁금하지만 저는 루돌프가 비행기보다 몇 배는 빠르다고 생각해서 빨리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저 진짜.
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묻겠습니다. 김지아 어린이,
네?
김지한 어린이
네.
축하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